마감 시황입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0.18% 하락한 1965포인트, 코스닥은 전일 대비 0.03% 상승한 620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 일정 합의에 대해 엇갈린 의견과 더불어 영국의 존슨 총리가 브렉시트 단행에 연기 계획이 없다고 밝히면서 외국인이 매도 물량을 쏟아내며 지수 상승에 발목을 잡았습니다. 우리 시장은 장중에 한국 소비자 물가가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나타났고 2분기 경제 성장률을 전분기 대비 1% 성장으로 발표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투자 심리 위축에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었습니다. 8월 면세주 매출 호조 전망, 그리고 중국 국경절 이후 업황이 긍정적이라는 전망에 화장품, 면세, 카지노 등의 중국 관련 소비주가 상승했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인해 관련주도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이동통신 3사가 2022년까지 5G 전국망 구축 의견을 내면서 5G 종목들의 수급이 유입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주 추석 때까지 시장 거래량이 늘긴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일본 수출 규제 이슈는 실질적으로 둔화되는 추세고 미중 무역 합의도 원만한 결과로 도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9월 증시는 의미 있는 반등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9월 3일 마감 시황에서 전해드렸습니다.